야, 이 논을 이렇게 밭으로 만들어 본지를 몰랐네.
뭐 흥이란다면서? 네. 네. I'm yours하고 뭐지? 되게 좋아했었는데. 브라질 있고. 네. 제이슨 므라즈도 뭐 와이너리 뭐 한다는 것 같은데.
아, 그래요?
네. 뒤에 차요! 여성님! 뒤에 차!
내가 살면서 가장 실수한 동네가 이 동네야.
왜요?
저 안에 통나무로 지는 집이 있거든.
응. 네.
이렇게 장로님 지은 걸 내가 그때 2억 8천 주고 샀어.
아.
근데 꼬심에 넘어가고 팔았어.
아.
이미 지금 10억 하고.
아, 그런 얘기 하지를 말어. <laughs> 나도 있어. <laughs> 그런 거.
짜증나 버려.
아, 그래요?
네.
다 부자네?
나 천안에 그 호수 진짜 넓은데 거기에 땅 사놨다가 팔았는데 어마어마하게 올랐어 거기 지금.
아, 짜증나 버려. 나 여기만 오면 성질 나버려.
그 오를 만큼 다 올랐네.
그렇죠. 옛날에 사놓은 건데 그걸 결혼하면서 내가 팔았거든.
예, 예, 예전에.
다 오셨어요? 도착. 예. 어. 장난 아니야. 영상 무섭다.
근데 왜 오동길로 가는 거야?
어?
왜 오동길로 가?
이유가 있죠.
가다가 어디 산 하나 넘을 거야? 이제 산 하나만 남았잖아. 두 개 타면 남았잖아.
야.
씨발 하나 더 타봐. 이게 자전거를 쉬를 빵 굴려버려.
아니 아까 그거는 산이 아니고 그거는 잠깐 언덕배기 넘어간 거고.
야, 25%가 씨발 산이 아니야?
그건 짧은 거 그냥 언덕배기 넘어가는 거지.
야, 아까 그거 25%야.
재밌잖아. 그거 하나 더 타면 또 빠꾸 나고.
이하님 흑역사를 만들기 위해서 내가 꼭 유튜브에다 올려놓을 게 있어. 이럴 수가. 이하님도 끌바를 할 수 있다는 거. 제목을 이렇게 달아. 그러면 이제 거기다 더 대박인 것은, 아, 명성 이럴 수가? 세븐스타 바라보는 사람이 딱 이렇게. 그래가지고 그냥 끌바 해놓은 거 올려놔.
아, 그거 올리지 마요.
올려놔야 돼. 흑역사.
아, 다 타고 올라오는데 유튜브 올려야지.
그렇지.
나 완주했어.
영상이 없어. 안 좋아하지 않아.
아, 영상 있어. 여기 찍었어.
영상을 끌고 올라오는 거예요?
다 찍었어, 내가.
나 타고 올라가는 거지.
그러니까 내가 지금 제목까지 다 붙였잖아.
앞에 차? 이제 코스마다 10km 코스입니다.
근데 있잖아, 이때 타는 거보다 지금 오늘 타는 게 라이딩이 속도가 너무나 빠른 건지 알아?
야, 오늘이요?
오늘 겁나 빨라.
아니, 그건 도로 때문에 그래요.
그 일산에 촌 아줌마 때문에 그런 것 같아. 아이씨, 겁나 빨라. 씨.
거기서 글로 가는 거였어?
아니, 일상 아주 아빠로 일상 학생이라고 그래 이제.
일산 꼬맹이.
일로 들어갔어, 일로. 옛날에 일로 들어가면 있는데, 아.
아, 좌회전 할 거예요, 좌회전.
자전할 거라고?
네.
설마 또 우리 집 앞으로 가는 거 아니지?
네?
우리 집 앞으로 가는 거 아니지?
형네 집이요?
어.
모르지, 내가 형네 집을 어떻게 알아?
아이, 씨발, 여기 내가 안 가, 일부러 안 가는데?
좌측으로 안 가? 좌측으로 가야 되는데? 아, 정말 내가 여기만 오면 짜증나가지고 정말.
아, 아니, 손해는 안 봤잖아.
아이, 봤어.
어?
아이, 봤다.
손해 봤다고?
아, 이제 팔고는 손해는 안 봤는데 배 아파 죽겠지 지금.
그러니까 너무 올라가지고.
씨발 정말 우리 집 앞으로 가네 이거.
상자가 150, 200 가요, 여기?
지금 한 4억 정도 간대. 4억.
아,
집이 29평인데 7평수가 4억
돼지가 몇 평인데?
260평인가?
그래, 그 정도 가지.
그래가지고 씨, 아이, 내가 그래가지고 하고 우리 와이프하고 이혼할 뻔했다니까.
아, 팔아가지고?
응, 이거 팔았다고?
상의 안 하고 팔았어?
응.
우리 형이 다 버렸네.
아, 이것은 따로 이제 그 우리 방송하는 팀들끼리 해갖고 집을 6채를 졌어. 거기서 이제 샀는데, 아, 정말 우리 집 앞으로 가네.
생긴 지 얼마 안 된 것 같죠?
아니요. 이게 옛날에 길이 엄청 좁았어. 차 한 대뿐이 안 갔어. 에이, 정말.
맛있네.
야.
야, 너는 너무 잘 또 나왔어.
근데 내가 이번에 그래서 그 암사동 집 팔고 나서 실수 안 하려고 애들한테 돈을 줘본 거잖아. 그냥. 아, 저 보이네, 씨발. 여기 사랑방 공동체라고 하는 교회가 있거든요, 옆에. 그래서, 아, 정말로, 씨.
아, 이쪽은 또 어떻게 아시고 사람.
아, 우리 그 교회 장로님이 지었다니까. 그래가지고, 야, 강집사, 너 거기 돈 얼마 있냐 그래서, 돈 없는데요? 근데 있는 대로 내놔 그래. 그래서 한 2억 원 있죠? 그랬더니, 씨, 그걸 하라고 해갖고. 아, 지금 어떤 놈이 사나? 저거, 저 안쪽, 저거. 좌측, 위쪽.
참.
아이, 씨발, 정말.
아, 오토바이.
아이.
이거 안 다니는
저 거북이님, 이거 넘어가면은 저기 이마트로 나오는데?
예? 예. 예. 이마트?
어.
이마트 나도.
이게 이마트 어디 이마트인 거니?
아.
그 전철, 그 의정부 전철
아.
세종 나와요?
교도소 옆에 그 이마트 있는 데로 나와, 이거. 내가 이 길 알아.
네? 아닌가?
어디로 끊었는지 모르겠는데,
아니요, 형, 산 타고 간다니까.
그게 산타로 가면은 터널 우로 나온다고, 터널 우로. 터널 우로. 아까 우리 건너왔잖아. 귀곡마을 올 때.
아.
그 밑에 나와.
잠깐만요. 이거 들어가야 될 것 같지 않아요? 이 예상도 헷갈리니까. 이거 끝이 어디냐면, 일단은,
어. 거기 나올 건데, 이마트?
그냥, 어디 가려?
이마트 나와.
어?
이마트. 그 터널 지나서. 아까 우리 주유소인들 건넜잖아.
아니요, 진짜 어디가 나오냐면, 이게,
<clears throat> 거기나 의정부 교도소.
중앙부 쪽에 나오는데, 어디냐면, 중앙부 일신 아파트.
어. 맞아.
별내중학교 있는데.
그래. 아, 별내중학교 나간다고?
그럼요. 계속 그 도로 옆에 산을 타고 넘어가는 거야.
그러면 저쪽으로 나가는데? 좌측으로?
형, 나도 초행길이야.
아이, 좋아.
솔직히. 아, 내가 뭐, 아무리. 전국을 내가 어떻게 알아, 여기.
일단 그랬을 거 아니야.
에?
그랬을 거 아니야.
그래도 다 안 오신 것 같은데?
둘이 안 왔어요. 둘이 안 보여.
누구 하나 안 왔는데?
네. 다 어디 갔어?
해무중에 저기 안 왔더만. 저기 누구야, 그 에몬.
아까 거기서는 다 왔었죠? 네. 좌회전할 때. 모르겠는데.
아까 여기, 그러니 아까 차 많이 서 있잖아.
아, 거기 계속 직진인데 뭐.
밑에. 여기 오다가. 아, 이거 정말.
네. 이 산이 이렇게 도로가 있고, 아까 이제 우리 축소 이렇게 넘어오는 도로 있잖아요.
나 여기 절대 안 올라고 그런다.
그 도로 옆에 산이 이렇게 딱 내려가요. 그걸 타고 가는 거예요.
그럼 별내역은 안 지나가요?
아, 마지막이 별내역 쪽으로 가는 거예요. 거기서 이제 우측으로 넘어가면 저기 별내역에서 원릉 바로예요.
나는 거기
<laughs> 아, 진짜로?
얼마나 아유, 얼마나 또
별내역에서 원릉까지
아, 빨리 전화해봐.
배달 좀
에몬.
해무지개는 안 왔죠?
에몬하고 둘이.
안 오시네?
이 갈때가 사랑방 공동체 있는 데서 좌회전 해버리면 나갈 데가 없는데 이리 와야 되는데?
여기 아니 길이 나갈 데가 없어서 계속 직진인데.
아니, 우리 되게 천천히 왔잖아. 사고 났나?
전화를 해보세요.
빠질 데가 없었어.
아니, 전화해봐. 아니, 사랑방 공.
왜 안 와요? 아, 알았어요. 계속 직진해, 직진. 포장도로. 비포장 아니에요. 계속 직진하세요. 어디로 올라가? 왼쪽에 검은 데가 어디야?
아니, 우측으로 와야지. 그거 봐.
우리 왼쪽으로 갔었던 적 없는데.
아니, 빠질 데가 없어.
아니, 우측으로.
도로 타고 계속 오는 거예요, 형. 어, 도로. 둘 다 올라간다는 게 무슨 얘기예요? 안 보여? 안 와?
거기 차 많이 있는 데 있잖아.
뚫려봐요. 뚫려봐, 내가 내려갈게. 올라와요, 일단.
저쪽 갔어. 저쪽. 아까 우리 집 있는데 그 좌회전으로 들어간 데 있거든.
아니, 글로 왜 들어가?
내가 갔다 올게. 아이씨.
예, 형님, 들어가. 여기서 기다릴게요, 형님.
안녕하세요.
없어. 에모니 어디로 가버렸어? 지금 아까 우리 좌회전 할 때 다 똑같이 좌회전 했잖아요. 그러니까 아까 그 무림역에서 섰잖아. 서서 마을에 이렇게 에? 그러니까 아까 우리 도로를 타고 오다가 좌회전 했잖아. 큰 길에서. 큰 길 좌회전 마을길을 쭉 올라왔잖아. 마을길 올라오면서 좌회전까지는 했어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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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근데 저 주유소 있는 저 좌회전. 이게 큰 길이잖아. 그 큰 길이잖아, 지금 거기가. 큰 길에 좌회전하고 우리 아까 섰을 때 모였었는데 그 자리 몰라요? 거기서 동네로 쭉 올라왔잖아. 동네로 쭉 올라왔어요? 안 올라왔어요? 어? 이게 큰 길, 지금 차 버스 다니는데 큰 길 주유소? 거기서 좌회전. 좌회전에서 아까 우리 올라온 길을 얘기를 하는 거예요. 아까 지금 밥 먹고 지금 올라왔잖아. 거꾸로 아까 갔던 길을 올라왔잖아. 에이씨, 지금 아까 우리 밥을 먹고 산을 탔잖아. 산을 타고 내려와서 큰 길까지 들어왔었잖아요. 그러면 큰 길까지 들어와서 이제 우회전하고 올라왔잖아. 지금 그 오일뱅크 있는 주유소야? 주유소가 어느 쪽에 있어?
그러니까 처음 넘었던 고개 있잖아. 고개에서 넘으면은 지금 거기가 행정구 찔러봐. 무림리인지. 아까 우리가 무림리로 나갔단 말이야. 이해 안 가? 아까 처음에 고개, 그러니까 큰 길에서 아까 우리가 왔던 처음에 고개 넘었던데 맨 아침에 오전에 고개 넘었던 길로 올라오라고. 그렇지. 원래 우리 아침에 넘어왔던 산. 아이씨, 그거. 근데 지금 어디로 와, 어디로 와버렸어? 아까 우리 지금 밥 먹고 와서 중간에 만났을 때 거기 없었어? 거기까지 안 왔었어? 그러니까 귀랑마을 가기 전에 좌회전을 해야 돼, 좌회전. 에? 이게 귀랑마을 입구면 그거가 무림리잖아, 무림리. 거기 잘못 왔어, 지금 잘못 갔어. 그러니까 내 말을 들어보라고. 지금 우리가 점심밥을 먹고 아까 산을 하나 탔잖아. 산을 타고 넘어왔잖아, 우리가 아까. 25% 된대. 그래갖고 지금 마을까지 와 큰 길까지 나왔잖아. 광릉내 나가는 길. 일단 무림길 118을 치고 와. 무림길 118. 여보세요? 무림길 118을 치고 오라고. 무림길. 지도에다가 무림길 118을 치고 오라고. 예, 예. 예, 예.
그러니까 여기 아까 우리 그 모여 있던데 거기도 아까 그 사람들이 안 왔었나 보만. 그러니까 내가 무림길 118을 치고 오라고 그랬어. 아니 그러니까 지금 거기 그 뭐 학군이 내려갔는데 무림길 118을 치고 오라고 그랬는데 아까 우리 그 지금 내가 논을 아까 내가 집 얘기한 데 있잖아. 거기도 그 사람들이 안 왔었나 봐.
그러니까요, 우리 우포에서 왼쪽 타고 오다가 좌회전했잖아.
응. 응.
거기서 기다린다고 했어.
아, 그게 학군이 내려갔다니까.